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우리 또 일주일 만에 온라인 수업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챕터 육 형용사적 수식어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어, 형용사적 수식어구라는 거는 결국 이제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이는 녀석들이 이제 어구의 개념으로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배우는 시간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유닛 일 형용사구와 전치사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있어서 한번 개념을 살펴봅시다. 어, 여기 이제 선생님이 어, 전에 말했던 것처럼 그 오스트리아의 가장 오래된 수도원 도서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수도원 도서관이래요. 여기가 무려 천 년이 되었다고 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어, 그냥 딱 봤을 때 얘는 도서관, 그죠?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사람은 선생님이죠. 자, 도서관이 어때요? 네, 뭐 예쁘고 멋지고 웅장하고 뭐 신선하고 또 뭐 전통이 있고 깔끔하고 균형지고 여러 가지 말을 붙여, 붙일 수 있죠. 자, 그리고 가운데 서 있는 선생님은 어때요? 네, 뭐 역시 멋지고 잘생기고 어, 뭐 네, 요기하고 싶죠, 갑자기. <laughs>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붙이면 그런 애들이 형용사예요. 결국 이 형용사라는 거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어떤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게 얘네들 이제 데코레이션 해주는 애들이 형용사라고 개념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유닛 일 들어가 보죠. 형용사구, 전치사구. 근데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 형용사구는 일반적으로 명사 앞에 오지만 때에 따라 뒤에서 수식하기도 하고 전명구 등의 수식어를 동반하여 길어진 경우에도 명사 뒤에 위치한다. 또한 형용사적으로 쓰이는 전명구는 항상 명사 뒤에 온다. 자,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그 명사를 가운데 두고 앞에서 수식하는 거를 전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서 수식하는 거를 이제 후치라고 하고, 수식이잖아요. 그죠? 무언가를 꾸민다는 거에서 전치 수식, 후치 수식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해요.
근데 이제 위에 내용을 보면 주로 짧은 거는 앞에서 꾸며요. 그죠? 뭐 예를 들어 뭐 beautiful, 뭐 pretty, tall 이런 애들은 주로 앞에서 꾸미는데 이제 뒤에서 꾸미는 아이들 중에도 짧은 아이들도 있지만 대부분 덩치가 긴 녀석들, 흔히 이렇게 구의 단위로, 우리 구가 어떤 단위인지는 알죠? 이상하게 선생님이 수업을 할 때만 종이 쳐요. <laughs> 그죠? 어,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 구 단위, 구라는 거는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하나의 의미 있는 집합체를 이루는 걸 구라고 했었죠. 이 두 단어 이상의 모임의 구가 꾸밀 때는 주로 후치의 개념으로 온다. 자, 그럼 이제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Our anxiety is not about something specific, but more of a sense that unknown and uncertain possibilities may be out of sight far ahead. 자, 동사는 누굴까요? 그렇죠. Is not 동사고 또 maybe, 그죠? 이게 동사가 되겠네요. 자, 우리의 걱정, 그, 어, 색이 좀 잘 보이나요? 좀 잘 보이는 색깔로 해볼까? 네. Our anxiety는 이제 우리의 걱정이라는 주어고요. Is not about something. 어떤 것에 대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 specific이라는 게 바로 형용사예요. 그죠? 자, 이렇게 something이라는 명사 뒤에 specific이라는 형용사가 앞에 오지 않고 뒤에 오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어, body one thing, 즉 어떤 body one thing으로 끝나는 꼬리를 가진 애들 있죠. 뭐 somebody, 뭐 someone, something, nobody, no one, no, nothing, 그리고 뭐 anything, 뭐 그런 nothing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명사가 뒤에, 아, 형용사가 후치 수식을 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something도 여기 thing으로 끝나니까 후치 수식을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more of a sense, 훨씬 더 많은 감각들. 그게 뭐냐면 that unknown, 알려져 있지 않은 그리고 불확실한 가능성들의 이런 센스가 어, 아마도 그 저 앞에 있을지 보이지 않는 out of sight, 보이지 않는 far ahead, 이게 다 부사죠. 보이지 않는 저 멀리에 있을지도 모른다 라는 느낌이다 라는 뜻이죠. 그죠? The sense.
그래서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포인트는 뭐였냐면 이제 이 specific이라는 형용사가 명사 뒤에서 꾸밀 수가 있다. 그리고 핵심은 요거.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은 음, 이 번을 보겠습니다. People new to another country commonly have the feelings of fear, helplessness, and uncertainty about how to behave. 자, 동사 먼저 긁어볼까요? Have, 그죠? 이 땡이에요. 자, 앞에는 다 주어인데, 자, 딱 보니까 commonly는 부사 같이 생겼고, 그죠? People new to another country는 딱 보니까 people은 명사인데 new to another country, 새로운 어떤 나라나 도시에 어, 새로 온 사람이죠. 어, 그러니까 처음 어떤 나라에 가는 사람들, 어, 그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이 people이라는 명사를 new to another country라는 구가 꾸미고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the feeling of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about how to behave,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에 대한 uncertainty, 어떤 불확실성, 그리고 helplessness, 어떤 난감함, 무력감, 그리고 fear, 두려움 등의 감정을 주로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르는 나라에 딱 떨어지면 어때요? 막 우리 집 동네처럼 이렇게 편하게 다닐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보면 이렇게 new to another country라는 전치사의 명사구, 전명구가 people이라는 명사를 후치 수식하고 있다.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 the tone of another's voice gives us an enormous amount of information about the person, about her attitude toward life, and about her intentions. 자, 동사 먼저 찾아볼게요. Gives가 되겠죠. 끝이에요. 문장 되게 긴데 동사 하나밖에 없네요. 자, give란 동사는 우리가 알다시피 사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명사와 명사가 줄기차게 이어서 나올 수 있죠. 그래서 간목, 직목. 우리에게 아주 enormous, 아주 커다란 양의 정보가 직접 목적어가 돼요. 앞에는 뭐겠어요? 아주 주어겠죠. 다른 사람의 목소리의 톤은, 그죠? 우리에게 아주 엄청난 양의 정보를 준다. 근데 무엇에 관한 정보? 그 사람의 어떤 어 뭡니까? 음, 그, 그 자체, the person, 그 사람 자체에 관해서 또는 그의 어떤 삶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그리고 그의 그녀의 어떤 의도에 대해서.
엄청난 양의 정보를 가져다 준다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서 뭐 얘기하는 거는 네, 전치사 명사구 이 전명구 자체가 형용사처럼 쓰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가 이렇게 쓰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 뭐 예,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거 패턴 이에서도 선생님이 이제 전명구라고 했는데 사실 이제 그 여기서 new가 하나 더 있다라는 거죠. 이 new는 사실 새로운이란 형용사고 뭐 이걸 이제 형용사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뒤에 to another country가 왔으니까 이제 전명사 전명구라고 했던 거고요. 자, 여기 이제 예문 하나가 더 있어요. 음, 형용사구가 주어를 수식하는 경우 동사와의 수일치 문제가 출제될 수 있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우리는 이 동사 앞에 어떤 명사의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이 동사를 단복수의 개념으로 선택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보시면 됩니다. 즉 화장을 벗길 줄 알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동사 찾고 뭐 주어 찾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문장에서 동사는 이제 얘죠, 얘. 근데 아직 뭐가 답일진 모르고. 앞에 그러면 주어를 봤더니 the average life of street tree, 가로수의 평균 나이네요. 그죠? Surrounded by concrete and asphalt. 자, 언뜻 보면 얘를 동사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해석을 하다 보니까 어? 여기 동사가 있네? 이러면 넘어오면 돼. 아, 얘 과거 분사구나. 그리고 얘는 결국 수식이구나. 그럼 여기서 앞에 뭐가 있니? 어, 명사가 있으니까 얘는 형용사적 수식이구나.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즉, 콘크리트와 아스팔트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는 가로수의 평균 나이는 칠, 어, 칠 세에서 십오 세 정도 된다. 요런 내용이죠. 그죠? 네, 여러분들이 어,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 street food라는 주어에 맞춰서 어, 미안합니다. street tree가 아니라 the average life죠. 그죠? 평균 나이는 해서 is 이렇게 가야 되지. 이 concrete와 아스팔트가 복수라고 해서 are를 선택하는 우를 범하지 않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실전 문제로 한번 넘어가서 이거 세 개를 한번 풀어볼게요. Carbon dioxide gas from burning fossil fuels is released into the air, which contrib- uh, contributes to global warming. warming. 동사 is released죠. 어, 그리고 contributes도 동사입니다.
자, 어, carbon dioxide가 뭐예요? 씨오투죠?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는 이산화탄소인데 무엇으로부터? 예, 화석 연료를 태움으로부터 나오는 이산화탄소는 공기 중으로 방출됩니다. 근데 이거 계속적 용법이죠. 근데 그게 뭐냐면 contribute는 공헌하다라는 뜻이죠. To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를 기여하는, 지구 온난화를 촉진시킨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도 지금 어, 수식이 이 carbon dioxide gas를 꾸며주는 게 뭡니까? 예, from burning 전명구네요. 그죠? 자, number three. Unexpectedly, our garden became too large and we ended up with a garden full of overripe fruit and out of control plants. 자, 동사 먼저 쳐볼까요? Became, 어휴, 이거를 음, 음, became 그리고 ended up. 자, 우리의 정원은 예상치 못하게 너무 커져서 우리는 결국 <laughs> 종이 두 번이나 쳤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 어떤 그 garden으로 가득 찬 어, 어떤 garden을 갖게 되었는데 ended up 하면은 무엇이 되다라는 뜻입니다. 어, full of overripe 결국은 이게 형용사죠, 이게 그죠? 뭐뭐로 가득 찬 정원 이런 식으로 뭐뭐로 가득 찬 정원이 되는 겁니다. Overripe fruit은 어, 굉장히 무르익은 과일이죠. 그러니까 너무 익어, 익어가지고 막 다 떨어지고 이런 것들 있죠. 너무 익은 과일들과 어떤 통제가 불가능한 식물들로 뒤덮여진 정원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자, 오 번 보겠습니다. This program is a wonderful opportunity for anyone curious about studying film or make working in the film industry. 동사. 그렇죠. Is가 땡이네요. 그죠? 자, 이 프로그램은 아주 훌륭한 기회가 될 거예요. For anyone, 누구나. 자, anyone이 나왔어. Anyone. 자, thing one body, 그지? Thing one body. One으로 끝났으니까 뒤에서 꾸미는 게 없겠죠. Curious, 궁금해. 무엇에 대한 어, 어떤 그 film, 그 영화, 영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거나 or working in the 영화 산업계에서 자, 직, 원학계 영화 산업계에서 어, 근무를 하고 계신 또는 일을 하고 있는 그런데 관심이 많은 누구나에게 멋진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거꾸로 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형용사는 뭐예요? Anyone이니까 curious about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가주면 되겠죠.
자, 어렵지 않죠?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이 열심히 어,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그래서 수업도 잘 듣고 클릭을 한다면 제가 시험 범위에 대해서 조금 필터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